시월 칠일날 용띠 뱀띠 봅시다. 시월 칠일날 용띠 용띠. 아이고 용띠들도 하나 횡재수가 하네. 어. 용, 용띠들도 횡재수가 있어. 까짓 돈 천 원이 뭐 횡재고 만 원도 횡재지 뭐. 더 큰 게 뭐 횡재인가? 그래 꽁돈이 생겼으니 또 고맙다 생각하고 용띠들 하나 더 보자. 아유 문서도 있다. 야 용띠들 문서는 받아라. 문, 문서 받고 용띠들 어, 시월 칠일날 기분 좋게 또 어, 시골도 다녀오고 또 아이고 그래 문서 이거는 뭔가 해결될 게 있어. 그래도 이번에 어, 그 속썩이던 거 누가 해결해 준다 했으니까 다행이네. 해, 해결해 줄 사람을 만났으니 귀인을 만나서 해주고 해결해 준다는 거야. 어, 용띠들 용띠 시월 칠일날 재수 어, 뱀띠들 시월 칠일날 뱀띠들 시월 칠일날 뱀띠들 문서는 받자. 뱀띠들 문서 받고 시작하자. 문서에 네 이름 딱딱딱 올라갔네. 뱀띠 그거 딱 올라가 있네. 그럼 문서운에 시월 칠일날 응? 뱀띠 문서 받고 횡재도 있다. 횡재수도 있다. 그러니까 뭐 이게 이게 다 돈만 생긴다고 횡재수인가? 어? 인정받고 안정이 되면 되는 거지. 내가 마음이 안정이 되고 인정받았으면 되는 거지 뭐. 그럼 시월 칠일날 뱀띠 하나 더 보자. 재수야! 재수 받아라. 뱀띠들 뱀띠들 재수 받아라. 재수 받으면 시월 칠일 어찌 좋다. 뱀띠들 재수 받아라.